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제 봄에 심은 고추를 첫물을 이제 수확해 볼까 합니다. 요즘에 날씨가 계속 흐리고 태풍이 오고 그래서 날씨가 계속 좋지 않습니다. 예보도 별로 좋지 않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고추들이 빨리 익지는 않는데 그래도 익은 고추들이 있어서 오늘은 첫물 고추를 수확해 볼까 합니다. 고추를 수확하실 때 보시면은 이제 고추를 수확하는 방법이 한 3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꼭지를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꼭지를 남겨둔 상태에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방법, 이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가위를 이용해서 이런 젓가가위, 이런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윗부분만 이렇게 딱 따서 이렇게 하시는 방법. 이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편안하고 좋긴 하지만 나중에 또 꼭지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꼭지 제거하는 수고로움 좀 덜기 위해서 첫 번째 방법을 쓰는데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법은 보통 많이 하시는 방법인데, 그냥 똑 위로 따서 이렇게 꼭지를 위로 하면은 잘 되긴 하는데 어쩔 때는 이게 질겨서 잘 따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따게 되면은 가지가 부러질 수도 있고 이 스냅이 계속 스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들고 아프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쓰지 않고 대체적으로 이 방법을 많이 쓰는데요. 대신에 이렇게 따실 때는 한쪽이 이게 구멍이 날 수도 있습니다. 구멍이 나서 이쪽으로 이제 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태양초로 건조하실 분들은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꼭지가 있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태양초로 이제 말리시게 되면은 아주 천천히 마르게 되거든요. 기계같이 빨리 말릴 수가 없기 때문에 첫 번째 방법은 이제 기계 건조할 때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여기 꼭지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건조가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가위로 따는 방법. 이렇게 태양초로 하실 때는 꼭지가 있는 게 좋습니다. 이게 세척을 하시고 나중에 꼭지를 제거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태양초로 말리실 때 그때 제거하시는 게 좋고, 세 번째 방법은 보통 이렇게 많이 제거를 하시죠. 하지만 이 방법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추를 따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그리고 고추를 따실 때 딱 보시면 압니다. 이렇게 고추를 따실 때 고추를 이제 만져보시면은 말랑말랑한 고추가 있습니다. 말랑말랑한 고추가 있고 단단한 고추가 있습니다. 말랑말랑한 고추가 있으면은 다 익은 겁니다. 이렇게 말랑말랑한 손으로 만져봤을 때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한 고추만 이렇게 손으로 잡히는 것만 이렇게 따시면은 숙성을 오래 시키지도 않아도 되고, 바로 이제 씻어서 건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고추를 만져보면은 말랑말랑한 게 있습니다. 말랑말랑한 거는 이미 다 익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고추가 다 익었으니까 수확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딱 표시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단한 것은 아직 끝까지 붉게 익지 않은 그런 고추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고추를 수확하실 때 보통 막 고추를 따다 보면은 안 익은 고추를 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때는 너무 안 익은 고추를 따게 되는데, 그렇다고 고추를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서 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숙성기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고추를 수확하기 전에 고추 따는 방법과 어떤 게 잘 익은 고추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고추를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가 정말 잘 익었습니다. 예, 붉게 잘 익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아직 덜 익은 고추가 있죠. 예, 요 밑에까지는 붉게 잘 익었는데 요 위에까지는 아직 잘 익지 않았습니다. 요것도 한 2, 3일 있으면은 완전히 잘 익을 건데요. 이렇게 고추를 만져보시면은 땅땅한 게 아니고 말랑말랑한 고추가 있습니다. 요거는 말랑말랑한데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땅땅해 보이는데 얘는 약간 말라 보이죠? 예, 이런 고추를 따시면 됩니다. 이런 고추는 완전히 다 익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추를 따다 보면은 이런 고추도 따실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안 익은 고추를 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익은 고추는 그냥 바로 말리시지 마시고 한 그 창고에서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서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곳에서 한 이틀 정도 있으시면은 요것같이 고추가 빨갛게 잘 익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붉고 아주 선명한 때깔 좋은 그런 고춧가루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숙성입니다. 안 익은 고추도 숙성만 잘 해주시면은 고추 때깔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손으로 만져서 이렇게 말랑말랑한 고추만 따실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고추만 따실 수는 없잖아요. 눈으로 봐서 익었다 싶은 것은 무조건 따시고, 그 다음에 숙성만 잘 시키시면은 그리고 세척을 잘 하시고 잘 건조를 해주시면은 맛있는 때깔 좋은 그런 고춧가루를 만들어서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추 정말 크고 좋네요. 색깔도 이쁘고요. 많이 익지는 않았지만 이제 첫물을 따내고 나면은 다른 고추들이 익어갈 것입니다. 첫물 고추는 정말 크고 좋아요.
오늘은 고추 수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숙성시키는 그런 방법도 이야기 드렸고요. 숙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숙성을 잘 시켜주시면은 때깔 좋은 그런 고춧가루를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건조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덜 익은 고추를 따면서 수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냥 완전히 절반 정도 익지 않은 고추를 수확해도 며칠만 놔두면은 이 고추가 붉게 변합니다. 그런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고추는 숙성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숙성만 잘 시키시면은 색깔이 아주 때깔이 좋아요. 그래서 고추를 따실 때 보통 이렇게 따기도 하고 꼭지를 남겨두고 따기도 하는데 가장 쉬운 방법은 꼭지를 제거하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고추 이제 수확하는 게 가장 큰 걱정거리입니다. 이제 더울 때 고추를 수확해야 되는 그런 힘든 시간만 남았는데요. 다음에는 제가 이제 이런 고추를 세척을 하고 이제 건조기에 건조를 하는 그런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더운데 너무 힘들게 일하지 마시고 천천히 고추 수확하세요. 감사합니다.